안녕하세요. 삼 킬로미터의 라스트 마일 구간을 연결시켜주는 디하이브의 공동 창업자 손병욱입니다. 저희 디하이브는 이천십구 년에 자율비행하는 드론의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것을 시작으로 작년 여름부터는 실외에서 자율주행하는 모바일 로봇으로 음식을 배달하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여덟 명의 팀원들이 카이스트 내에 위치한 대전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로봇의 주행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도 안전하게 길을 찾아가는 로봇을 만들어서 물류와 사람이 만나는 가장 밀접한 구간인 라스트 마일을 연결시키려고 하는 저희 디하이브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의 기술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디하이브는 카메라를 기반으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드론을 있고 이 드론 앞에 카메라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에서 물체를 인식하고 그리고 깊이 정보를 알아서 이 깊이 정보를 바탕으로 물체를, 장애물을 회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열화상 카메라가 있고 이 열화상 카메라는 저희 파이브지 컨퍼런스 아이템을 위해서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캐비넷은 뒤쪽에서 열 수 있는데 캐비넷을 열면 그 안에는 보온 가방이 있고 그 보온 가방 안에 음식을 담아서 배달을 할 수 있게 됩니다.